안녕하세요, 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BJ 화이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거는요.
탈출맵입니다.
무슨,
손이 여기 있어야 되었다.
아, 렉 걸리네요.
면 내려가세요.
양털, 캐세요, 태요님.
아래 양털 캐고. 네.
오늘도 그린과 태연인과 할 겁니다.
실동 사다리 타고 내려가기.
아, 렉 걸리네?
올라가서 상자를,
나갔다 들어오시죠.
잠시만.
아래층에 글부터 보고 오세요.
아, 이거 너무 렉 걸려요.
아, 뭐야. 너 3인용이네.
3인이요.
오, 얘 이거 딱 이야? 오. 어쩌고저쩌고, 졸라졸라. 어쩌고, 들기 시작했다.
그래요, 입고 오세요.
그것은 홀루마라고 지었고, 그 병 전승은 홀루지만 아주 최악의 병이며 큰 고통을 느끼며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야.
너 여기로 들어가는 문, 들어가는
잠깐만! 스토리 읽고자. 난 그 전염병을 연구하려다 누구한테 납치되었다. 여긴 어디 2층에 납치한 거야? 스토리를 읽고 오세요.
근데 그린님 어디세요?
여기 2층으로 다 읽으시면 먼저 주세요. 애들, 니네들이 더 먼저 시작했잖아.
문! 올라가는 길 있어.
여기는 도대체 어딜까? 왜 내가 납치되었을까? 그 전염병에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왜냐면 이곳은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이 갇혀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감염에 걸리지 않게 갑옷을 쓰자. 누가 특별히, 누가 나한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기다려! 나 왜 니네들 먼저 시작해?
뭐 있는데요?
나 돌곡갱이.
그럼 캐야죠.
생각보다 깨끗하다.
아니야, 여기야.
아직 캐지 마세요.
하지만 피비린내가 너무나 시강이다.
그린님 오면.
그린님, 여기에요, 여기.
스토리 좀 다 읽고. 어떤 아이의 일기이다.
여기 creeper야.
2월 11일.
Creeper 얼굴로.
뭐라?
뭐요?
엄마가 병원에 날 데려가셨다.
너 먹지 마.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엄마가 눈물을 흘리셨다.
여자 님
왜일까? 난 건강한데.
Creeper라고.
아, 됐다. 왜 반말 쓰세요?
근데 저희 어차피 나이 똑같잖아요.
내 템 내놔.
탈출맵 좀 해본 사람 비비.
여기 있어요.
응?
여기 앞에.
이렇게 있네?
아, 너, 너.
안녕하세요.
같이 나가.
2층이다. 왜 있는 거지? 힘, 빨리 고습하자.
나, 곡괭이 내놔라, 다 너.
또 아이다.
내놔.
여기다가
아, 내놔라고.
보관했다.
아,
2월
내놔라고.
뭐 하는 거야?
13일 엄마가 이곳으로 날
아, 줄게. 아, 줄게.
내놔.
데려오셨다.
도와주고 있잖아.
날려기다가 두고
아까도 내놔. 내놔.
하지 마, 죽여버릴까.
날려기다가 두고 혼자 가버리셨다.
내놔.
엄마.
알겠어! 하는데.
너 가.
여기서 저 일기의 주인이 일기를 쓴 듯하다.
아, 진짜.
여기 다이아몬드가 누가 여기 둔 거지? 와, 다이아 장난이야.
빨리 쳐, 그러면.
막혀있다. 누군가 피를 흘리며 끌려간 것 같다. 뭐지? 뭐냐?
빨리 내놔.
준다고. 나 죽는다고.
아, 니네 좀 막장 좀 하지 마.
아, 그니까요. 형님 막장을 좋아해요.
빨리 캐. 수상한 곳 캐래잖아.
다 깼어. 수상한 곳? 여거.
그래, 캐. 가자.
사람 같이 있어. 여기 들어가면
원래는 통로가, 저희는 원래 통로로 갖다 칩시다. 여기서 병에 걸린 사람들이 죽는 거군. 사체 처리장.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사람들이 병에 걸려서 죽이다니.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건만. 아, 님들 표지판을 읽으세요. 백신으로 사람을 치료하면 죽지 않았을 텐데. 이 병은 걸리기만 하면 죽어가는 병이다.
점프만.
아, 점프맨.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보다는 바로 죽는 게 낫겠다 하면서 이 병에 걸린 사람 목을 주었다.
뭐야?
게다가 전염병이라 사람한테 옮기면 죽는 게, 아, 조용히 좀 해봐.
보상은 분들이네. 다시 다 넣어놔.
아, 니들 편의점에서 이겨. 왜 나만 이겨?
아니, 잠시만요.
병에 걸린 사람들이 죽이는 것이다. 아, 근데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누군가 날 납치해서 이 데리고 하면 백신을 개발했다고 알릴 수가 없잖아. 젠장!
아, 그린님.
지금까지 병에 걸린 사람 전 세계 2억 명. 빨리 백신을 개발했다 알려야 해. 빨리 여기서 나가자.
물어야 돼.
병에 걸린 사람들을 내던지는 잔인한 곳이다.
그린님.
못하시는 분은 양심이 아니구나.
아니, 잠시만요, 그린님.
뭐가요?
그래요.
어디, 뭐야, 밤?
나 그냥.
야, 나 그래도 죽으면 니네
아, 저 갑니다. 아, 때리지?
안 때렸어요. 가세요.
아, 네. 아, 이거 돌 있는데, 이거.
나 진짜 죽으면 안 돼.
솔직히 이건 안 되고, 점프맵 너무 못해가지고 이제 후하다니.
아, 렉 걸려요.
그리고 말씀 하나 드리자면 제가 여기서 점프맵 제일 못해요.
따세. 따세. 제가 제일 잘해요. 딜템 제가 한 개 먹었어요.
나,
일단 더 있다. 일단 먹어!
야, 그렇습니다. 기다리세요. 지금 저는 그거, 저,
잠시만요, 이거 쓰레기통.
네, 확인 안 됩니다.
님들이 템 이따가 넣어드릴게요.
님이 아주 힘들다고 생각하시면은 해도 됩니다. 아주.
저는 이거 안 힘든데, 렉 때문에 힘들어요.
오늘 최적화시키는 게 낫습니다만.
너무요?
잘못 눌렀다.
뭐요?
옵션에 들어갔어요. 괜찮아요.
따세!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따속이. 따속이.
지금까지,
따스기.
왜 이렇게, 어?
이제 끝났어요.
여기 흑동 있대요.
아주 힘들면 쓰라. 잘, 흑 하나 먹었어요!
아, 제 거예요. 어?
힘들면 써도 된다 했잖아요.
그거 어떻게 그렇게 보냈어요?
꺼낸 게 아니라 생각, 그래.
아, 그, 쓰면 안 돼.
그렇게 안 나오는데.
아, 흙 진짜 쓰지 마. 두 개씩,
이제 저 갑니다.
너라뇨!
두 개씩만 쓰라고.
참 기분이 나쁘네.
기분 나빠도 알 거야. 어쩔 수 없어.
와, 방송도 안 찍으면서.
허라!
막말하네.
허라!
표지판도 안 읽으면서. 쳇, 어부지리 아니었다.
아버지리.
응?
어쩌고 저쩌고 이건 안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 뭐 안 읽어도 돼요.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내 꿈은
님, 무슨 이상한 노래 부르시는데 그 노래 정체 알거든요? 아, 포켓몬 아닙니까?
맞습니다. 세계를 안녕해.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야.
아, 노래나 틀어야겠다.
아, 그거 틀면 안 돼요. 불법이에요.
아예 틀어도 됨.
왜요?
틀 수 있음.
뱅뱅뱅.
무슨 소리, 그 노래 아님.
아니, 뭐 틀게. 아, 부금?
응, 브금. 제가 재밌는 브금 하나 있음.
나리스. 부금 어떻게 다운받아요?
브금 저장소에서요.
나중에 알려주세요.
네. 다른 게임 들어갔다. 아니, 이게 클릭이 안 돼.
아, 저기 방송하는데 지금 무슨,
브금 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럼 님이 이 브금 해주시던가.
아, 죄송. 딴딴 따라다다 따란 딴딴 따라단.
아, 재미없다.
이쁘고. 아, 백노잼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브금, 내가 가지고 있는 브금 틀어야겠다.
흙이다. 해야지.
하, 난 재밌는 게 있지. 무려. My boy lollipop.
어? 그러고 보니,
어? 그러고 보니 이거 캐도 된다 했죠. 너무 멘붕 오면.
뭐를요? 무슨 멤버?
이거 뭔가 좀 수상해.
그거 길입니다.
어라? 뭔가 수상해서 쳤더니.
뭐지? 어디 있지?
잠깐만, 거기. 야. 니 무슨 잘못했어?
나?
너 말고, 저 녀석.
전염병 걸렸대잖아!
야, 저 녀석. 아니, 튀어야겠어.
전염병 걸렸으니까 갇혀있지.
그렇지 않냐?
쟤 풀어주자.
안 돼, 풀어주면 우리 전염병 걸려.
맞아.
걸려도 돼.
정신 나갔니?
아니.
네네네네네.
내일 나 치킨 먹고 싶다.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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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밖에 안 나가서 키우는 방법 있어. 야, 일로 와봐. 야,
네.
따라와봐, 여기야.
아, 저기 배터리가 없네요.
여기야. 아, 여기.
아, 뭐야. 네. 소리 줄였음. 잠깐, 이러면 내가 왜 브금을 틀었겠어? 아니, 이러면 내가 브금 튼 이유가 없어지잖아!
그럼 저는 닫겠습니다.
벌써요?
네.
왜 이렇게 빨라요?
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계속 확인하잖아.
맞아. 한국인들의 걱정이지. 와, 헬기인데 벌써 이렇게 어두워.
아, 왜 다시 들어가? 아, 내리라고.
어? 쿨쿨쿨쿨쿨쿨 나와.
선생님, 얘가 잘생겼어요.
어쩌라고요?
생겼어요.
아니, 여기 왜 이렇게 흙이 많지? 누가 다 썼지?
네,
안 돼! 님들 같이 갑시다. 와, 비가 너무 심한데요, 이거? 잠깐, 비 좀.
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
저기요? 님들? 비가 너무 심한데요?
여기서는 여기서
화이트님!
모두 나의 사랑하고 감사하게
화이트님?
파이팅
화이트님? 화이트님 같이 갑시다, 좀.
얘나
어허, 네, 나도 읽어야 됨!
어,
기다려요. 아, 님, 저 minecart가 없어요. 아이를 구하러 간다. 전 아이를 구하러 갈게요. 전 착함으로.
내가 잘못한 거야!
나는 아이를 무사히 구했다. 백신도 알리고 난 영웅이 되었다. 그 아이의 이름을 예나였다. 애냐가 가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 고마워요. 엔드. 진 엔딩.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